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번에는 지난번에 스페셜 영상 프로토 적중률 높이기 팁 16진수로 했잖아요. 이번에는 그 아래 단계 8진수로 해보겠습니다. 16진수는 한 게임당 1,000원이라 16,000원이 비용이 들어가고요. 이거는 8게임이니까 8,000원 갖고 적중 금액은 낮을 수 있는데 그래도 적중 확률은 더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은 자, 승무패 분석 후 아니면은 뭐 꼭 승무패 아니더라도 한 대여섯 경기를 선택하세요. 선택하시고 투폴더 3경기를 선택하고 확신을 가진 원폴더 두세 경기를 선택하면 되고요. 그 아래 표와 같이 8경기에 8진수를 활용해 기입하는 건데요. 프로토 각 8게임을 구매하면 됩니다. 6경기에서 경기수는 줄이고 투폴 수를 3개로 하면 적중률이 더 높아지는데 투표 금액을 올리면 적중 금액도 올라가겠죠. 3개 투표를 3경기에만 적용하면 투표 금액보다 적중 금액이 적을 수 있습니다. 뭐 적은 경우가 많진 않은데 대신 금액을 높이면 적중 금액이 올라가겠죠. 지금처럼 투표를 3개로 하고 투포를 3개로 하고 5, 6경기로 하면 다음과 같이 1번, 2번이 보이죠, 표에. 거기서 승무를 하시든지 승패를 하시든지 3경기를 정하세요. 그러고 나서 아래 표와 같이 승무라 그러면은 승승승승 무무무무, 다음은 승승무무 승승무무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뭐 3경기 이상을 하실 때 4경기를 하실지 5경기를 하실지 확실한 경기 그거는 이제 결정하시면 되고요. 다음 페이지에 제가 이제 23회 프로토에서 제가 사진수를 선택을 했어요. 제가 다음 영상은 또 사진수로 올릴 건데 두 경기를 선택하고 확신을 가진 원폴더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래표와 같이 두 경기의 사진수를 활용해 기입했는데요. 그래서 두 게임만 구매를 했어요. 구매액을 2만원으로 해서 좀 액수를 올려봤고요. 이렇게 투포를 두 경기만 적용했는데 다행히 적중이 됐습니다. 그 아래 보다시피 프로토 승부식 23회차에 라이프치히와 맨체스터 시티, 인테르 밀란하고 포르토였는데요. 그 라이프치히와 맨체스터 시티는 비긴다와 맨시티의 승리를 제가 해놨었고요. 그 밑에 거는 인테르와 포르투를 핸디캡 -1 해서 무승부, 그러니까 인테르가 1대 0으로 이긴다 판단을 해서 인테르와 그러니까 무승부, 그냥 무승부하고 마이너스 1 핸디캡 무승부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해서 사진수를 했는데 다행히 적중이 됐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활용해 보시고요. 다음에는 또 프로토 4진수 적중 공식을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